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달을 맞이한 모바일 기대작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이전에 영상 구독 탁 공격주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에도 다양한 게임이 나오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게임이 나오는지 오 위부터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는 용과 전사입니다. 엠엠오알피지로서 용들과 함께 이제 여러가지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 요즘 엠엠오알피지가 살짝 안 나오는 사이에 과연 이 게임이 잘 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사 위는 인피니티 니키입니다. 사실 이 니키 같은 경우는 좀 논란이 있죠. 그 논란 속에서 이번에는 엠엠오알피지로 나오게 되는데, 게임성 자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워낙 인식 자체가 좋지 않은 상황이라서 과연 한국에서 성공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삼 위는 리메멘토 하얀 그림자입니다. 한국형 붕괴 스타레일이라는 평가가 있는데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게 되면 꽤 퀄리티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성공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 위는 소녀전선 투입니다. 드디어 한국에도 정식 오픈을 하게 되죠. 이미 중국에서 서비스가 되었는데 사실 중국에서 그렇게까지 성적이 좋진 않아요. 다만 어, 그동안에 계속해서 개선된 부분들이 한국 서버로 넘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개선된 게임이 한국에선 통할 것으로 좀 보이는데 과연 대박이 터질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대망 일 위는 저니 오브 모나크입니다. 엔씨한테는 정말로 중요한 게임이죠. 이번 실적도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라서 정말로 이 게임이 중요한데 엔씨를 바라보고 있는 유저의 시각 자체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서 과연 대박이 터질지, 무튼간에 엔씨의 대표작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십일월에 나오는 모바일게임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십일월 달에 대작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이에 따라 좀 영향이 되, 영향을 많이 줄 것으로 좀 보이는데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무튼간에 이번 달 기대작 이야기 해봤으니까요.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